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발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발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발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해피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기도, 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 모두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보살펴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거리두기가 길어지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혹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과도 거리를 두고 있지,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하나님을 잊고 산 저희의 모습을 고백하오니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저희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한소망교회가 계속 기도를 이어가고 있어요. 나라와 시대와 교회를 위해서 엄마 아빠와 기도하는 우리 해피 친구들의 목소리를 주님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로부터, 이 어두운 시대로부터 하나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심기고 열매 맺게 해주세요. 예배의 시작과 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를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사랑하는 해피 친구들, 안녕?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이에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나의 포도나무예요. 와! 여기는 예수님 포도나무가 있는 곳이에요. 얘들아, 오늘도 무럭무럭 잘 자라니? 예수님 나무가 가지들에게 인사를 해요. 네, 예수님! 싱그리 가지랑 벙그리 가지는 기쁘게 대답해요. 하지만 삐죽이는 기분이 좋지 않아요. 채! 난 여기만 붙어 있어서 넌 너무 재미없다고요. 세상에 내려가서 신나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채!
삐죽이는 예수님 포도나무가 너무 재미없고 답답했어요. 난 언젠가 여기를 떠날 거야. 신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무도 몰래 예수님 나무에서 뚝 떨어져 내렸어요. 야호! 신난다! 와, 저 세상을 좀 내려다봐. 와, 정말 재밌겠다. 난 이제부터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우후후! 삐죽이 가지는 비탈길을 신나게 달려 내려갔어요. 신나게 비탈길을 내려온 삐죽이는 갑자기 끼 하는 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멀리서 빠르게 달려오는 자동차가 도로 한가운데를 쌩쌩 지나가는 거예요. 어? 너무 위험해요. 잘못하면 자동차에 치일 수도 있다고요. 커다란 자동차가 끼 하고 멈추는 듯 하더니 쌩 하고 다시 달렸어요. 으악! 삐죽이 살려! 어, 무서워! 삐죽이는 여기저기 상처가 생기며 아팠어요. 으, 너무 놀랐잖아. 어이, 자동차는 정말 무섭구나. 죽을 뻔했네. 어, 힘들어. 삐죽이는 너무 놀라 힘이 다 빠졌지 뭐예요. 그렇게 한참을 걷던 삐죽이는 점점 다리가 아팠어요. 아, 다리가 너무 아프다. 아, 어, 더 이상 걸을 힘도 없어. 어, 점점 배도 고프고. 아이, 목말라. 물도 마시고 싶다고. 아, 예수님 나무에서는 먹을 것도 많고 물도 많았는데, 아, 너무 힘들다. 삐죽이는 더 이상 걸을 힘도 없었어요. 그만 길가에 쓰러졌지 뭐예요. 그때 바로 앞에 사과나무를 발견했어요. 사과나무님, 저에게 물 좀 주세요. 너무 목말라요. 어머나, 어쩌니 작은 가지야. 넌 내 열매가 아니어서 물을 주고 싶어도 줄 수 없구나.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지 물을 먹지. 아유, 이를 어쩌니. 그렇게 삐죽이는 점점 야위어갔어요. 가지가 말라갔어요. 어느 날 사과나무 주인이 왔어요. 어? 뭐야? 마른 나뭇가지네? 불쏘시개로 써야겠는걸? 싫어! 싫다고요! 난 불쏘시개 되고 싶지 않다고요! 싫어, 싫어!
사랑하는 해피 친구들, 예수님 나무에 붙어있던 싱그리 가지랑 벙그리 가지는 어땠을까요? 짜잔! 와, 얘들아 이것 봐. 우리 엄청 많이 열매 맺었지? 야, 맛있는 포도 열매라고. 우와, 신난다. 싱그리 벙그리 가지는 정말 행복했어요. 어때요, 해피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바래요. 싱그리 가지, 방그리 가지처럼 예수님 나무에 꼭 붙어 있는 멋진 믿음 대장이 되기로 해요. 좋아요. 예수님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싶은 친구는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랑 많으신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예수님 나무에 붙어있는 작은 가지예요. 언제나 예수님 나무에 잘 붙어 있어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많이 맺는 우리 해피 모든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해피 친구들, 이 시간 정성 다해 하나님께 봉헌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말씀으로 우리를 먹여주시고 지혜롭게 자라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정성 다해 모아 이 봉헌함에 담았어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언제나 예수님 참 포도나무에 멋진 믿음의 가지로 붙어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해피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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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를 만나리라. Happy, happy things.